제가 지금 하라주쿠를 걸어가고 있는데 여기가 타케타시 스토리인가 뭐 있어요. 여기 걸어갈 때마다 느끼는 건데 한국 이런 게 너무 많아. 스타일난다, 레드아이, 에뛰드하우스, 이니스프리. 지금 딱 이니스프리가 있네. 여긴 한국인가? 아니 근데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제가 지금 굉장히 창피한 일이 일어났어요. 학교에 배정받은 반이 내 수준이 안 맞구나, 이렇게 감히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테스트를 다시 보자고 했거든요. 넌 그대로 그 반에 있으랍니다. <laughs>
ございます。はい。こちら、100円でございます。テープでよろしいですか？
あ、大丈夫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全然書きませんでしたから。
はい。はいはい。頑張ります。
びっくりしました。はい、頑張りましょう。
<laughs> うぬぼれしました。
<laughs> いいえ、大丈夫です。
<laughs>
甘いもの、甘いもの、甘いもの、甘いもの、6000円。買いすぎでしょ。あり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さよなら。
끝. 여권을 받았습니다. 이제 진짜 유학생이네. 아, 배고파, 이씨. 하. 파간지. 진짜. 오늘 점심은 도시락. 요새 너무 밖에서만 밥을 먹고 있는 것 같아서 장 보러 가고 있습니다. 소고기 뭇국 해 먹을 거예요. 비 오는데 우산 안 가져 나왔어. 소고기 뭇국 먹으려고 왔는데 소고기가 없네. 돼지고기 싼 걸로 대충.
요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람이면 할 수 있는 돼지고기 무국 적당히, 참기름도 적당히. 이게 할인하는 고기를 사오면 고기 색깔이 좀 누래. 무를 안 썰고 볶기 시작했잖아. 근데 무 색깔이 좀 왜 까매, 안에가? 누가 그랬어요. 저는 칼 이렇게 자르다가 손 벨 것 같다고. 그리고 간장 조금이랑, 그리고 저는 마늘 한쪽만 넣어도 돼요. 마늘이 좀 부족한데? 이거 말고 신나는 걸 들어야 돼. 내 왼손에는 100만 원, 오른손에는 1000만 원. 영상 각도 찾으려고 이렇게까지 합니다. 유튜브가 이렇게 무섭습니다, 여러분. <laughs> 다 만들고 보니까 김치가 없네. 아씨, 콜라만 있으면 되지 뭐. 아니, 얼마 전까지 막 34도, 35도 이랬었는데 지금 22도예요. 갑자기 날씨가 이렇게 되네. 이게 일본만 이런 건가? 한국도 이러나? 머리 자르러 가고 있습니다. 그 여자들도 거지존이 있듯이 남자들도 이 거지존이 있거든요. 이 옆에 계속 자라나? 이키마쇼. 도쿄에서 길을 잃었을 때는 저 앞에 도코모 타워가 있어요. 시계탑인데 요것만 보고 가면은 신주쿠가 나옵니다. 도쿄 꿀팁. 커트하고 오겠습니다.
시원하게 밀어버렸습니다. 점점 해병대 스타일이 돼가는데? 가쁜 쇼핑. 요새 봉투가 공짜가 아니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가져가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끝. 아우 추워. 개춥네. 제가 오모테산도에서 좋아하는 피자집을 가고 있습니다. 배가 고파서. 이게 사 먹어 버릇하니까 집에서 만들기 너무 귀찮아. 헤헤. 피자 슬라이스. 네. 너무 맛있겠고. 손님이 한두 팀씩 들어오네. 이게 되게 오랜만에 왔는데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미국 맛이야. 아마 입술로 먹은 것 같아, 피자. 입술이 너무 매워. 얼음이 반이야. 아유, 배부르다. 집 가자.
뭐야, 사람을 치고 미안하단 말을 안 하고 가버리잖아. 여기 빠니보틀, 아니 이거 뭐야, 블루보틀이 있네요. 오늘 영상 마무리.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안녕.
이번엔 10분짜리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영상을 편집했는데 이게 한 20 몇 초 정도 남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번 털어보려고요. 물론 이거는 자막을 안 넣을 거예요. 일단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하신 분들은 사랑합니다. 그리고 지금 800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리고 뭐야, 구독자 800 가자!